안녕하세요, 멀티팩터입니다. 랑토체스가 다시 돌아왔습니다. 많은 변동사항이 있는데 공지에는 내용이 없더라고요. 정리를 하나하나 해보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 말씀드리는 점은 시간이 늘어났다는 점입니다. 많은 분들이 즐기라는 지롱의 의도겠죠. 평일에는 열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, 그리고 휴일에는 하루 종일 열립니다. 보상이 너무 짜서 할지는 모르겠는데요. 그래도 아무튼 시간은 늘어났다. 골티를 좀만 넉넉하게 주거나 다른 재화를 좀 넉넉하게 주면 많이들 하시지 않았을까 싶은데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. 주 변경점으로 크리스와 에마링크가 삭제가 됐습니다. 그래서 크리스의 주역, 에마링크는 전략인데도 잘 안 쓰였죠. 이 변경점들이 기존에 어떻게 보면 하던 방법들을 조금 달리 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따가 설명은 드리겠지만 전체적으로 너프가 꽤 있었습니다. 그리고 레스터가 추가가 됐습니다. 일 코스트에 체인훅을 쓸 수 있고 수병, 빛 이렇게 진영으로 되어 있고요. 그레니어가 그 빛 공수로 해가지고 추가가 됐고요. 그레니어 실제로 써봤을 때 선제 공격은 좋더라고요. 다만 어차피 광역이 난무하는 이 랑토체스에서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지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루시아가 추가가 됐습니다. 일루시아가 이제 광역을 막을 수 있는 레인폴스나 그 다음에 알테뮬러 이런 애들을 막을 수 있는 유일한 보루라고 보는 건 행동 불가도 있고요. 공격을 받아 전투 진입 시 재행동 발동 불가가 있습니다. 수병 효과가 이번에 바뀌었어요. 예전에는 이제 얼어서 기절하는 거였는데 이번에는 받는 피해량을 지-, 그 증가시키고 뭐 그런 걸로 바뀌었거든요. 핵심 키 영웅으로 부상했다, 일루시아가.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또 추가된 것들이 있는데요. 바로 이 세 영웅들입니다. 이 세 영웅들은 진영이 하나씩 추가가 됐어요. 그래서 빛, 공주, 유성 이렇게 하나하나씩 늘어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장비 같은 경우에는 사팡이랑 그 다음에 밑에 요 이것들, 그 외에 다른 아이템들이 생겼으니까 이것도 참고 부탁드리고요. 기술도 제압작전이나 최첨단 갑옷같이 이런 것들이 새로 생겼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도 보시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. 이번에 랑토체스에서 최고 울게 된 영웅은 바로 안젤리나거든요. 이 안젤리나가 원래 전에는 삼 코스트였잖아요. 근데 이번에 일 코스트로 하락했습니다. 일 코스트로 하락되면서 아주 안 좋은 게 단일기로 바뀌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광역을 못 씁니다, 더 이상. 그리고 헤인은 정말로 공주가 됐습니다. 스킨을 껴줬어요. 저 썬더가 생기면서 전에는 이제 광역기를 썼는데 단일로 쓸 수 있는 영웅으로 바뀌면서 기병 덱들을 좀 카운터 칠 수 있는 영웅으로 바뀌었고요. 그리고 알프레도가 전설에서 유성으로 변경이 됐습니다. 그러다 보니 유성에 있던 비라주가 또 여기에 비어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비라주는 코스트가 삼 코스트로 격상이 되고 그 다음에 유성이 아닌 전설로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알프레도하고 조금 변경됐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람포드도 이번에 삼 코스트로 올라갔습니다. 이 코스트에서. 라나는 이번에 공주에서 어둠으로 바뀌었거든요. 예전에는 호걸을 모을 때 이 라나를 파츠로 많이 넣었는데 호걸을 쓰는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라나가 데미지가 그렇게 센 편은 아니라서 그냥 파츠 모으는 정도로 생각하면 된다라는 쪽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 여러 변경점들이 있다 보니까 전하고 달라지는 게 일 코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헤인이 단일로 이제 바뀐 거고요. 그 외에 이런 영웅들을 쭉 풀이 되어 있는데 결국 저 안젤리나가 이제 공주를 처음에 모으는 영웅으로 바뀌어서 헤인하고 안젤리나를 처음에 이제 갖고 오시면 공주를 좀 초반에 빨리 모을 수 있는 게 전과 다른 변경점이고요. 그리고 이 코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것들을 이제 안 씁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후에는 저 X 표시를 이제 안 하겠습니다. 다양한 전략들을 쓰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삼 코스트도 마찬가지로 전하고 크게 달라진 건 없지만 뭐 람포드하고 미라주가 여기에 좀 들어갔다, 소니아가 진영이 바뀌었다, 이런 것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사 코스트는 역시나 레인폴스는 이번에도 사기더라. 해보니까 그냥 사기 맞습니다. 그러나 일루시아라는 이런 대악마가 나왔기 때문에 알테뮬러나 레인폴스 같은 광역을 좀 막는 그런 방법들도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전에 검증됐던 거는 이번에도 똑같이 사기더라 라는 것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최강 캐릭은 안젤리나가 원래 있었지만 이제는 없어진, 그래서 이렇게 변했다. 그래서 메타 자체가 원래는 이런 식으로 정리를 다 했었었는데 결국 이렇게 됐어요. 이 진영들이 쭉 있는데 이 진영들을 초중반에 잘 굴려서 마지막에 결국 호걸로 간다, 또는 레인폴스로 간다, 또는 알테뮬러로 간다, 이렇게 결론이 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들은 그냥 쭉 잘 모으시다가 호걸이나 아니면 레인폴스를 몰아주거나 알테뮬러를 몰아주거나 이런 쪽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. 삭제는 이렇게 되고요. 추가도 이렇게 됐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겠고요. 그리고 소니아, 나음, 유리아가 진영들이 좀 추가되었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고요. 그리고 변경점은 게임 시간이 확실히 늘어났고 전체적으로 거의 너프가 됐다. 전에 세던 것들이. 그렇지만 아직도 호걸 망게임이다. <laughs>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외에는 참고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칠, 팔 등은 점수 포인트가 마이너스가 된다고 했는데 부계정을 넣으시고 부계정이 최하위 등수를 시키면 모두가 마이너스 없이 행복하게 게임을 할 수 있을 것이라 봅니다. 여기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 컨텐츠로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